지금 보시는 것이 여러분들 바로 앙소문화 토기입니다. 앙소, 황하문명, 앙소문화의 토기인데 직접 제가 이렇게 유물을 보게 되네요. 손으로 만질 수도 있고 대단히 참 현장이 중요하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 이제 보시면 하나는 이렇게 지금 떨어져 나갔고 하나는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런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많이 깨진 부분은 저렇게 이제 다시 복원된 모습이고요. 자, 이것이 여러분들 보시면 중국의 앙소 문화의 토기인데 대단히 좀 얇습니다. 만져보니까 두께도 별로 많지 않고, 자, 이런 모습으로 지금 토기가 있는데, 우리나라 토기하고는 약간 이제 성격을 달리하고 밑에가 이제 좀 이렇게 땅에다가 이제 박을 수 있게끔 이렇게 밑에가 뾰족한 그런 형태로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앙소토기 박물관에서나 볼 수 있는 걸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공유를 드렸는데요. 직접 또 여러분들이 만져봐야 느낌을 알 건데, 이렇게 지금 딱딱 소리 나죠. 이거는 뭐냐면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내 가지고 이게 이제 많이 흠이 안에 다 금이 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한번 깨질 수 있는 거고 보면요. 자, 여러분들 황하 문화의 앙소문화 토기 여러분들 지금 보고 있습니다.